뭔가 고기가 고플 때 수육용을 사서 먹으면 되겠다.
그치. 견우 준비됐어?
응, 준비됐어.
짠 안 했지.
Cheers.
근데 견우야 거기 왜 있는 거야? 잘 가세요.
넌 평생 모를 맛이야. 수육집. 짠집도 모르지. 어쩔 수 없어. 다음 생에 사람으로 태어나. 내가 개로 태어날게.
지금도 별반 다르지 않아.
조용히 한다고 능사가 아니야. 조용히 그런 말을 하는 게 더 안 좋은 거야. 먹을 거 안 떨어지니까 바로 가죠.
이제 냅둬. 쟤 자야 돼. 쟤 원래 낮 시간에 자야 되는데 지금 못 잤어.
잔다.
견우야.
몇 프로 남았는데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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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정이 왜 저래? 짠. 난 순두부찌개만 있어도 밥 먹겠다.
그러니까 밑반찬이 좋아.
맛있다. <clears throat> 아, 순두부를 하나를 더 넣었어야 되나? 순두부 왜 이렇게 맛있지? 자기 순두부 간장만 넣고 먹어본 적 있어? 순두부 국물? 하얀 국물에?
어허.
그거 진짜 맛있다.
맛있을 것 같긴 하다.
밥 먹느라 술도 못 마셨구만.
응. 밥 먹는 시간이야.
술 마시는 시간이야.
각자 존중하자고.
다 마셨어?
응.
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.
견우 보고 있어?
서촌에서 식당 두 개를 운영하는 철가방
자고 있네.
왜 눈 감고 있어?
견우야.
제 심사를 받고 싶긴 했었어요. 무조건 안성재 셰프님. 제가 이제 원래 백그라운드가 그런 코스 하고 있기 때문에 안성재 셰프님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
견우야.
그냥
뜨겁겠지?
그 옆에 안 뜨거워.
오.
걷는 게 좀 이상하지 않아? 견우야. 견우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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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자, 간다. 견우야. 견우. 어, 바보 같아. <laughs> 일로 와. 뭐해? 걷는 게 이상해. 걷는 게 이상한 게야.
이 덕료 말투, 안성재 말투야. 무조건 덕료, 덕료 이래. 조보아 씨 내려와 봐요.
근데 그게 두부하고 맛있으니까 와서 먹어보라는 거야?
아닐 때도 많아.
음.
뭔 말인지 알겠죠?
말. 원래 부추와 양념이랑 먹어야 되지만 주인의 귀찮음으로 파김치와.
음.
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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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.
말 안 들으면 못 먹는 거야.
앉아주지. 생각을 해봐.
<laughs> 생각이요?
앉아.
너무 개 같아도 안 돼.
얘가 개 같아?
응?
<clears throat> 앉아, 나 이거 자기 줘도 돼?
응. 왜? 아, 더 먹을 게 없어서? 대충 최대한 씹어 먹죠. 아, 그런 식으로 먹고 주는 거였어? 입에다가 돌려버리네, 그냥.
지금 처음이었어.
안 볼걸.
앉았어? 어이. 오래 끓인 그 뭐랄까
깊은 맛?
깊고 깊고 진했거든?
음.
근데 지금은 라이트. 솔직히 나는 이런 맛이 더 맛있어.